네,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자, 여러분, 어제 주식시장은 특히 기관이 코스피에서 약 6천억 원대, 코스닥에서 약 2,400원대 순매수하면서 양시장의 상승을 견인한 그런 하루였습니다. 여전히 삼성전자가 강세를 이어갔고 특히 NFT 관련 테마주가 급등했습니다. 특히 예전에 추천했었던 씨앤투스 성진과 얼마 전 추천했었던 NHN벅스가 또다시 상한가와 급등하는 모습이 눈에 띄었고, 반면에 카카오뱅크와 베셀의 하락이 눈에 띄는 하루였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한 주의 마지막 금요일입니다. 다음 주를 위해서 미리 담아야 할 종목을 잘 발굴해 보기를 기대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주말에 또 어떤 악재가 터질지 모르기 때문에 오히려 현금 확보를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판단은 오직 본인의 선택에 달려있다. 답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결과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다만 다음 주를 위해서 조금 담아둔다면, 아, 이런 주식이 좋겠다. 그래서 그런 종목 5개를 골라와 봤습니다. 사전에 필터링을 잘 하셔가지고 좋다면 사전에 미리 담아보는 것은 어떨까? 다만 전제는 기본적인 분석과 기술적인 분석 후에 스스로가 필터링해서 합격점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그때 좋은 가격에 매수를 한번 해보는 것은 어떨까? 다만 혹시라도 좀 불안하다, 이렇다라고 한다면 절대 매수하면 안 됩니다. 오히려 현금 확보가 좋을 때가 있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다음 주를 위해 미리 담아야 할 주식 관심 종목 탑5를 여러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서 이번 주 일요일 밤 9시부터 11시 주식 온라인 특강을 진행합니다. 자세한 강의 공지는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 설춘환캠퍼스 강의 공지란을 참고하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 시작합니다. 자, 다음 주를 위해 미리 담아야 할 승부 주식, 오늘 저의 첫 번째 추천 종목은 바로 에스티아이입니다. 뭐라고요? 에스티아이. 에스티아이는 어제 외국인과 기관이 약 22만 주를 순매수했습니다. 조금씩 변하고 있어요. 김경민 애널의 상승을 이끌 6가지의 칼자루, 어규진 애널 등의 리포트가 있습니다. 1,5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32.2%, 동사가 개발한 반도체 패키징 공정 장비, 무연납 진공, reflow 장비는 현재 미국 업체가 독점하고 있는 시장입니다. 고도의 기술력이 집약된 장비로서 지속적인 연구개발을 통해 장비 개발에 성공하였고 매출처 확보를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고 그 결과 최근 중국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세계 반도체 시장은 코로나19 사태에도 불구하고 성장을 계속해서 이어갈 것으로 전망이 되고 동사의 미래 전망도 상당히 좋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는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여러분 에스티아이 일봉입니다. 주가는 이제 우하향 하다가 바닥을 점점 높여가면서 사부작 사부작 상승하는 모습 정말 정말 좋고요. 더불어서 모든 이동 평균선이 올라탄 것도 좋고 지금의 가격 대비 매물대가 거의 없다라고 하는 점 강점. 과거보다는 최근에 거래량이 많이 증가하고 있다. 여러분 이런 종목을 주목해야 됩니다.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우상향하는 종목 반드시 간다. 주봉은요? 자, 에스티아이의 주봉입니다. 주가는 여전히 상승 추세라고 보여지는데 최근에 바닥 찍고 우상향하는 모습 너무 좋고요. 거의 모든 이동평균선이 수렴해 있고 모든 이동평균선이 올라탄 것도 좋아 보이지만 최근에 거래량이 증가한 것도 상당히 좋아 보인다. 조금 더 멋지게 다음 주에 우상향에 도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에스티아이. 자, 다음 주를 위해 미리 담아야 할 승부 주식. 오늘 저의 두 번째 추천 종목은 바로 두산 밥캣입니다. 뭐라고요? 두산밥캣. 자, 두산밥캣 최근 4일 동안 외국인이 약 35만 주를, 기관은 최근 10일 동안 약 26만 주를 순매수했습니다. 모회사 재무구조 개선의 시사점, 한영수 애널의 다름의 미약은 결국 실적, 김현 애널 등의 리포트가 있습니다. 1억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58.2%, R&D를 통한 제품 혁신, 신흥시장 진출 등을 통하여 건설기계 및 포터블 파워 시장에서 글로벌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 회사입니다. 컴팩트 건설기계는 주택건설, 농업, 조경시장을 주요 타겟으로 삼고 있으며 헤비 건설기계 제품에 비해 경기에 상대적으로 덜 민감합니다. 동사는 북미, 농경, 조경산업 진출로 라인업 및 딜러망을 확대할 계획이고 향후 유럽 및 오세아니아로의 시장 진출을 통해서 당사의 지속적인 성장을 기대 중에 있는 회사입니다. 실적과 재무 상태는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여러분 두산 밥캣의 일봉입니다. 계속해서 이제 우하향 하다가 최근에 거래량 실으면서 우상향하는 모습 너무 좋고 모든 이동 평균선 위에 올라탄 모습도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앞전 고점 요것만 돌파한다라고 한다면 다음 주 멋진 가격에 도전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주봉은요? 자, 두산 밥캣의 주봉입니다. 주가는 사부작 사부작 팡팡 한 번 정도 매도의 타이밍, 길게 조정 눌림목, 최근에 거래량 실으면서 모든 이동 평균선을 과감하게 뚫는 모습은 상당히 좋아 보인다. 지금의 가격 대비 매물대 이런 것들은 뭐 전부 다 아직까지 우군, 조금 더 멋진 우상향에 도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두산 밥캣. 자, 다음 주를 위해 미리 담아야 할 승부 주식. 오늘 저의 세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오픈베이스입니다. 뭐라고요? 오픈베이스. 3,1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25%입니다. 동사는 각종 컴퓨터 및 관련 기자재의 제조 판매업, 각종 컴퓨터, 통신 장비 제조 판매 및 통신 소프트웨어 개발업 등을 영위하는 회사입니다.
주력 사업 부문은 스위치 제품군을 생산하는 네트워킹 솔루션, 스토리지 솔루션 사업 등이 있습니다. 빅데이터, AI, 디지털 뉴딜, 원격 근무 등의 흐름은 클라우드 생태계의 확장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향후 국내의 코로나19로 인한 비대면 트렌드 확산은 클라우드 전환 속도를 가속화시킬 전망입니다. 실적과 재무상태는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여러분 오픈베이스 일봉입니다. 과거 대량 거래 터뜨리면서 포텐 한번 터뜨렸고요. 길게 조정 눌림목이라고 하기 보다는 어쨌거나 계속해서 우하향하다가 저점을 높여가면서 사부작 사부작 우상향하는 모습 너무 좋다. 최근에 여러분 어떻습니까? 거래량 증가하면서 우상향하는 종목, 이런 종목 thank you very much. 별게 아니죠? 주봉은요. 자, 오픈베이스의 주봉입니다. 과거 대량 거래 터뜨리면서 포텐 한번 터뜨렸고 급락 후에 바닥 다지면서 우상향하는 모습, 거래량 증가하는 모습 상당히 좋아 보인다. 최소한 이 가격과 이 가격의 한 요 정도까지는 충분히 열려있지 않을까. 오픈베이스. 자, 다음 주를 위해 미리 담아야 할 승부 주식. 오늘 저의 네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이루온입니다. 뭐라고요? 이루온. 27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19.2%. 동사는 이동통신 솔루션 및 부가서비스 전문 기업입니다. 기술력과 다양한 제품군에 대한 실적 레퍼런스를 기반으로 하여 국내 이동통신 사업자인 KT와 LG U+ 등의 이동통신 주요 솔루션 및 시스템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위치 기반 모바일 광고의 해외 시장도 개척하고 있습니다. 국내 스토리지 가상화 시장에 진출하였고 IC카드, 검수기, 발송기, 분류기 사업 등을 진행 중에 있기도 합니다. 실적과 재무 상태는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이루온의 일봉입니다. 과거 대량거래 터뜨리면서 주가 올라갔다가 급락 후에 사부작 사부작 우상향하는 모습 너무 좋고 최근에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도 상당히 좋아 보인다. 안정적으로 보입니다. 주봉은요? 자, 이루온의 주봉입니다. 아까 오픈베이스랑 차트가 좀 비슷합니다. 대량거래 터뜨리면서 포텐 한번 터뜨렸고 급락 후에 서서히 저점을 높여가면서 우상향하는 모습, 최근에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도 좋아 보입니다. 이루온. 자, 다음 주를 위해 미리 담아야 할 승부 주식. 오늘 저의 마지막 다섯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이씨에스입니다. 뭐라고요? 이씨에스. 1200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37.4%입니다. Enterprise Communication Solution을 주 사업 영역으로 contact center, UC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으며 나아가 영상회의, 네트워크 통합, 가상화 등으로 사업 영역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컨설팅 및 IT 아웃소싱 서비스 등 전문 기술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체계적인 기술 지원 조직을 갖추고 있습니다. 구축형 SI 사업뿐만 아니라 관리형 서비스를 위한 ETaaS를 제공하여 시장의 요구에 맞는 최적의 서비스를 지원 중에 있습니다. 실적과 재무 상태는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여러분 이씨에스 일봉입니다. 과거 대량거래 터뜨리면서 포텐 한번 터뜨렸고 급락 후에 저점을 높여가면서 서서히 사부작 사부작 하는 모습 너무 좋고 최근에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 좋다. 거래량이 없다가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우상향하는 이러한 주식 여러분 주목하세요. 주봉은요? 자, 이씨에스의 주봉입니다. 주가는 사부작 사부작 상승 추세. 세력의 흔적들이 좀 보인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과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떨까요? 최근에 거래량 증가하면서 다시 모든 이동 평균선이 올라탄 것도 좋아 보인다. 다음 주가 기대된다. 이씨에스. 자, 여러분 이제 12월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주식 투자를 할 때 일희일비 하기보다는 여러분 스스로가 이제는 어떤 종목 발굴과 매매 타이밍에 대한 여러분만의 어떤 노하우, 즉 필살기를 꼭 가져야만 하는 그런 시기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야만 주식 투자에서 성공할 수 있다. 이렇게 저는 정리합니다. 자, 오늘 같은 좋은 종목과 또 좋은 타이밍, 그렇다라고 한다면 그렇게 매수한 다음에 진득하게 한두 달 정도는 보유할 수 있다. 그리고 수익은 10에서 30% 정도를 전망한다. 그러한 부분에 대한 여러분 스스로의 기준과 자신감을 가지고 있어야만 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여러분, 한 주의 마지막, 특히 금요일의 주가가 상당히 중요하더라. 여러분 어떻습니까? 금요일날 주가 떨어지면 주말 내내 기분이 좋지 않을 수 있는데 오늘 반드시 급등한다라고 한다면 저나 여러분이나 정말 정말 즐겁고 설레이는 주말을 맞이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제발 오늘만은 저와 여러분의 주가가 모두 급등하기를 진심으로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의 동영상 댓글에 여러분 응원의 댓글, 자, 금요일은 급등 이렇게 한번 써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돈 많고 실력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 여러분 유튜브는 설춘환캠퍼스. 여러분 최고.